안녕하세요. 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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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어디입니다. 오늘은 물결 웨이브를 고데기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헤어스타일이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또 가을이잖아요. 가을에는 또 히피펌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. 분위기 있는 헤어 스타일링 물결 웨이브를 시작해볼게요. 저는 일단 붙임머리다 보니까 제가 붙임머리를 한 지가 거의 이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됐는데 아무래도 뗐다 붙였다 하다 보니까 두피가 많이 손상이 돼요. 이런 토닉을 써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보통 자신의 두피에 맞는 걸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데 저는 지금 헤어코스토리 scalp 토닉을 쓰고 있어요. 두피가 예민하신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 좋고 모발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근데 모발에 뿌리는 게 아니고 여기 두피에 가까이 해서 이렇게 문질러주고 섹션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고데기를 들어가기 전에 머리를 좀 말려줄게요. 뿌리가 죽지 않는 게 얼굴형에 예뻐 보이거든요. 얼굴이 갸름해 보이고 예를 들어 이 머리가 이, 이쪽으로 나 있으면 요 반대로 해서 머리를 말리고 여기는 이쪽으로 말리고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풍성하다 보니까 얼굴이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여요. 머리 한번 빗질을 해줄 건데 빗은 저는 보다나 브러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손으로 반을 갈라요. 이렇게. 이쪽을 먼저 할 건지 이쪽을 먼저 할 건지 결정을 한 후에 저는 여기를 먼저 하겠습니다. 이런 악어핀으로 머리를 찝어줄게요. 물결 모양의 웨이브를 넣는 고데기가 있는데 일반 판고데기로 해도 솔직히 상관은 없는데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판고데기로 하면 약간 꺾이는 부분이 초보자분들은 하기 어려우실 수 있단 말이에요. 처음에 사용할 때 솔직히 너무 무거워가지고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막상 이게 좀 적응이 되면은 너무너무 간단해요. 열은 이백십 도에서 백팔십 도가 있는데 저는 백팔십 도에다 놓고 쓸 거예요. 그냥 여기에다가 이제 열로 넣어줍니다. 뒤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. 이렇게 하고 내려와서 여기. 그리고 요거를 할 때 유의점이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요 위에를 짱짱하게 당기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위에 웨이브가 다 풀리기 때문에 당기지 않고 느슨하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. 이렇게 느슨하게. 네, 이렇게 하게. 이거를 바로 뒤로 넘겨주고 섹션은 딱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잡아버리면은 컬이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.
그리고 나는 여기가 너무 머리통이 부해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, 분명히. 그런 분들은 뿌리 볼륨과 별도로 여기가 부해 보이면 얼굴이 커 보인다고요, 또. 귀 윗부분부터는 여기만 들어갑니다. 여기 한 요 정도 떼, 띄고 들어가요. 너무 막 산발 느낌이 안 되거든요. 너무 가까이 대려고 하면은 머리가 더 이렇게 부해 보일 수 있어요. 여기 붙임머리 있는 부분은 저는 안 될 거예요. 붙임머리 이 팁 부분 있죠? 여기에다 갖다 대면은 붙임머리 재사용이 어렵기 때문에 확실히 좀 띄고 요 정도에서 들어갑니다. 저는 위에 부분은 섹션을 다 같이 한번 잡았다가 이렇게 몇 가닥씩 다르게 잡아요. 그래야 화보에서 보면은 부스스한데 되게 예쁜 머리들 있잖아요. 그런 머리 연출할 때 이렇게 몇 가닥씩 잡아서 하면 좋거든요. 저는 원래 평소에는 그 사십 밀리미터짜리 봉고데기로 그 여신 웨이브 이런 식으로 많이 하다가 요즘에 또 이렇게 히피펌으로 갈아타게 됐어요. 가을이기도 하고 분위기 있는 여자가 되고 싶더라고요. 뭔가 내가 스타일링을 다르게 연출하고 싶을 때 하기에 너무 좋은 헤어스타일인 것 같아요. 요즘에 피뱅을 하고 싶기도 하고 탈색머리를 하고 싶기도 하고 어떤 머리가 나올까요, 여러분? 제가 이제 이거 붙임머리 뜯으면 탈색을 할지 처피뱅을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저 원래 초창기에는 처피뱅의 단발이었던 거 아시죠? 여러분 이렇게 지금 막 연기가 난다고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는 수분이 날아가는 거예요. 수분. 수분이 날아가는 거랑 헤어가 타는 거랑 정말 다릅니다. 어떤 머리를 할까요, 여러분? 추천 좀 해주세요. 근데 탈색을 하자니 그거 아시죠? 머릿결이 완전 난리 나잖아요. 저 옛날에 탈색을 했었는데 와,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서 일어나는 거예요. 머릿결이 너무 안 좋으니까. 근데 솔직히 컬러는 너무 이쁘고. 그리고 제가 탈색을 하고 싶은 대표적인 이유가 어, 댓글에 진짜 많은 요청이 있었어요. 남자친구는 조커 분장을 해주고 저는 할리퀸 분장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많았는데 저도 그걸 다 읽고 있거든요. 근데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옛날에 원래 할리퀸 분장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제 머리였어요. 탈색된 머리에 이렇게 헤어스프레이 뿌린 제 머리였는데 그때 그 할리퀸 사진이 페이스북 이런 쪽에서 좀 대박이 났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좀 따라잡을 만큼의 퀄리티를 해야 되는데 그러자니 뭔가 가발은 그 느낌이 절대 안 살거든요. 가발은 확실히 좀 유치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, 조금 제대로 된 퀄리티의 할리퀸을 보여드리려면 탈색을 하는 게 맞는데 탈색을 하자니 머리가, 머릿결이 <laughs> 감당이 안 되고 그냥 또 한번 도전을 해볼까 뭐 여러한 잡다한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떠들다 보니까 벌써 다 됐네요. 얘도 몇 가닥씩 잡아서 드라이기로 이 뿌리를 좀 한번 잡아줄게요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하고 끝내셔도 상관없는데 분위기 있는 그 잔머리 이런 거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러려면은 이렇게 조그만한 판고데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꼬리빗을 이용을 해서 건드려야 될 머리를 조금씩 빼줍니다. 근데 잔머리를 확실히 연출하면은 얼굴이 엄청 작아 보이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처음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다 같이 잡지 말고 한 개 한 개씩 잡아가면서 컬링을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컬링을 넣어줄게요. 그냥 미장센 스프레이예요. 스프레이로 손도, 손, 손 끝부분에 이 정도 묻혀서 헤어 코스토리 리페어 헤어 세럼 정돈을 살짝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세럼 한번, 왁스는 갸스비 무빙 러버 이렇게 섞어서 살짝 잡아줍니다. 이게 허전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뭐 헤어핀이라든지 이런 걸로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생각난 김에 제가 헤어핀을 가져와 볼게요. 귀엽죠? 이 바나나 실핀으로 포인트를 줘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귀여운 느낌? 그죠? 뭔가 귀여운 느낌을 살릴 땐 이런 실핀 하나로도 분위기가 확, 확 달라질 수 있어요.
머리띠, 머리띠 한번 해볼게요. 머리띠하고 이렇게 하면 복고 느낌. 이렇게 아래로 묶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전부 다 이건 스타일난다에서 구매를 했고요. 머리띠는 포에버 트웬티원에서 구매한 거예요. 머리끈은 여기만 이렇게 살짝 묶어서 반묶음으로 하는 게 이쁠 것 같아요. 여기만 뭔가 아리아나 그란데 필 뭔지 아시죠? 그리고 여기를 짱짱하게 쭉 올려주시고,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귀를 살짝 꼽으면 또 청순한 히피 느낌. 이 히피 헤어 하나만 해도 굉장히 다양한 헤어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분위기 있는 헤어스타일링 하나로 특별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!